오늘 부모님들을 꼭 봤으면 좋겠다. 이유가 있어요. 혹시 지금 부모님들 혹시 보고 계신가요? 제가 왜 이렇게 이야기를 했냐면요. 자, 지금 현재 이제 우리 아이들이 혹시 수능 보고 와서 옆에 이제 앉아 있나요? 혹시 같이 방송 보고 있나요? 아니면 뭐 이따가 이제 잠깐 우리 아이 이제 뭐 재수생 같은 경우는 엄마 나 오늘 소주 한잔 하고 올게. 아, 엄마 나 오늘 방에 있다가는 안 되겠어. 그냥 친구들 좀 만나고 올게. 뭐 이렇게 해서 지금 뭐 같이 안 있을 수도 있겠지만, 부모님께서 절대로 절대로 자녀에게 지금 말하면 안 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만약에 이 제가 이야기하는 이 두 가지를 어머님들께서 제 약속을 어기고 만약에 하잖아요. 아마 제 생각에는 아들과 엄마의 사이는 끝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이 두 가지만 반대로 말하지 않아도 본전은 간다. 고생했다. 격려해주게 고생했어. 아, 우리 아들 최고야. 어떤 결과가 나와도 엄마는 너를 사랑해. 막 이런 식으로 그래도 얘기는 해주시겠지만 뭔가 이게 그래도 좀 아쉽거든. 막 이 마음속에 그래도 아이가 울고 있어서 들어왔어요. 왜 울어? 울기는 고생해놓고 울지 마세요. 자, 첫 번째로 제가 정해본 게 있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이 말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. 뭐 지금 뭐 재수학원이든 종합학원이든 뭐 프리패스든 독서실이든 뭐 과외든 뭐든 학원비 많이 쓰셨잖아요. 야, 근데 아들아, 딸아, 일로 와봐라. 점수가 몇 점이라고? 뭐 40점? 내가 너한테 쓴 학원비가 얼마인데 지금 이 성적이 나와? 이러잖아요. 끝난 거예요. 그건 이제 제가 봤을 땐 아들 가출합니다. 딸 그냥 뭐 더 이상 아빠랑 얘기 안 한다고 할 거예요. 네, 이거 제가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닌데요. 제가 기숙학원에서 이제 재수하는 친구들이 처음에 이제 고3이 돼가지고 공부를 포기하고 입시를 포기하고 이럴 때 어떠한 상황에서 많이 발생이 되냐면요, 의외로 자기 자신보다는 이 외부적 영향이었을 때 1순위가 바로 부모님이었어요. 그때 어떤 얘기 때문에 그랬냐라고 한다면요, 바로 이 얘기 때문에 그랬어요. 너한테 쓴 학원비가 얼마인데 지금 이렇게 했냐. 어머님들 진짜 속상하고 막 답답하고 아이한테 하고 싶은 말이 되게 많은데 이럴 때일수록요, 그냥 좀 말을 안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안 하는 게 제일 좋고 그냥 시간이 약이거든요. 뭐 저도 이제 방송에서도 가끔은 얘기 드리면요, 저도 수능 3번 봤어요. 수능 3번 봤는데 결과가 잘 나왔든 못 나왔든 굉장히 마음이 공허하거든요. 하, 이것 때문에 내가 1년 동안 이걸 이렇게 고생했나? 이것 때문에 내가 수능을 3번이나 보면서 이랬었나 하는 그런 어떠한 말을 들어도요, 이게 잘 위로가 안 돼요. 근데 거기다가 기름을 막 부어버린 거죠. 야, 이게 점수야? 막 이러면서 막 이런 얘기들. 야, 진짜 진짜 이렇게 누가 킬링 배제라고 했는지. 야, 킬링 배제 없는 만큼 네, 준킬러 문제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네, 저도 지금 국어 시험지 봤거든요. 우선 문학은 저도 문학 좀 되게 많이 봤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모르는 문학도 나왔더라고요. 제가 요 얘기도 좀 한번 드렸었고요. 첫 번째로 한번 좀 얘기를 해봤고요.
자, 두 번째는요. 두 번째는 진짜 이거는 이 얘기를 하는 순간 제가 봤을 때는 부모님하고 싸울 수도 있어. 진짜 막 욕설이 나올 수도 있어요. 시험방 못 보고 우리 아이가 막 이렇게 고개 숙이고 있어. 몇 점 나왔는데 막 나오니까 막 얘기도 안 해. 몰라, 엄마 망한 것 같아. 막 몰라, 말 시키지 마. 막 이러고 있는데 딱 엄마가 이 말 하잖아요. 자, 제가 눌러드리겠습니다. 자, 혹시 이 말을, 이 두 번째 말을 실제로 육성으로 내뱉은 부모님이 계신다면요, 진짜 가서 다시 한번 이건 허언이다, 실수했다라고 꼭 얘기하시고, 이 말이 지금 입 밖에 한 2만 번 나오려고 했었는데도 하지 마세요. 야, 누구누구야. 야, 아들아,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어, 임마. 너 이렇게 공부 안 하고 노는 거 보니까 너 이렇게 망할 줄 알았어. 너 그럴 줄 알았어. 아유, 야, 꺼져. 됐어. 이러잖아요. 네, 진짜. 근데 가끔은 어머님들이 그러세요. 아, 저는 정말 진심으로 응원을 다 해줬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. 근데 그 와중에 뭔가 이렇게 중얼중얼대면서 나와요. 아유, 근데 좀 그랬다, 뭐 아쉬웠다, 막 이런 얘기들을 하거든요. 자, 제가 이 두 가지, 그래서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가 어쨌든 지금 실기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나가야 되고 하는데 이 이야기들을 한다 하면요, 그냥 뭐 실기고 뭐고 수능이고 다 필요 없고요. 아마 집에 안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하면서 이야기를 드리겠고요. 그러면 어떠한 이야기를 하는 게 좋겠는가, 제가 그 얘기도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. 제가 가끔은 상담하면서 이제 부모님들이, 아이들이 가끔은 이런 얘기들을 하면요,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, 이 얘기 꼭 한번 해보세요. 자, 제가 하는 대로 한번 따라 해보십시오. 아들아, 딸아, 일로 와봐. 앉아봐. 앉아봐. 아빠는 너 대학 안 가도 좋아. 대학 안 가도 좋으니까 그냥 이렇게 있어준 것만으로 너무 고마워. 잘했어. 그럼 처음에는 아들들은 뭐라는 줄 아세요? 특히 어머님들이 아유, 아들 잘했어. 괜찮아. 아, 대학 못 가도 돼. 어때? 우리 아들 최고 해도요, 처음에 아들들은요, 아, 됐어 엄마. 아, 뭐 이런 거 가지고 그래. 아, 짜증나. 에이씨. 아, 몰라 엄마. 아유, 모르겠어 하고서 이제 방에 들어가잖아요. 그러고 나서도요, 아들들은요, 방 안에 들어가선 그래도 기분이 뭔가 그래도 내 옆에 힘이 돼주는 사람은 엄마 아빠밖에 없구나라고 생각을 해요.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. 막 티격태격 해도요, 아, 됐어. 막 괜히 나 위로하려 들지 마. 됐어 엄마. 아, 말하지 마. 막 이렇게 짜증 부려도요, 계속해서 괜찮아, 나 다 이해해. 그래도 엄마는 너 대학 필요 없어. 아, 괜찮아. 어차피 내가 너 집 사줄 거에서 미리 더 투자해 준 거야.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주면서 응원해주세요. 그러면요, 얘기를 하다 보면서 아이들이 이제 울분에 차서, 어차피 애들은 등치만 크거든요. 이게 20살, 21살 막 군대 갔다 와서도요, 등치만 컸어요. 그래도 아, 엄마 나밖에 없구나. 엄마가 나한테 이렇게 응원해 주는구나. 방 안에서라도 아이들이 그래도 기분을 좋아합니다. 이해되시죠? 네, 그런 부분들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겠지만, 아, 여기 보니까 HY님께서 그래도 애쓴 아들 대견합니다. 끝까지 화이팅. 너무 감사합니다. 저도 우리 아이들이 그 기숙학원에서 1년 동안 진짜 되게 고생 많이 하거든요.
아침 6시 반에 일어나서요 12시까지 그 자는 순간까지 공부만 해요. 진짜 똥 싸고 밥 먹고 그냥 화장실 가는 거 빼고는요 다 공부만 합니다. 그러다 어쩌다가 실기 조금씩 시켜주고 너무 앉아만 있으면 안 되니까 그래 공부만 하거든요. 얼마나 불쌍한데 군대보다 힘들어요. 근데 그런 아이들한테 야 네가 그럴 줄 알았어, 야, 너, 야, 진짜, 너 엄마가 불쌍하다. 야, 막 엄마가 학원비 쓴 게 얼만데 너 성적, 저 이러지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부모님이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말 제가 두 가지 소개를 드립니다.